오늘은 고급진 핸드메이드 자켓 코트를 소개드릴 건데요. 핸드메이드 코트는 울 함유량이 높지만 전혀 두껍거나 무겁지 않아 뛰어난 보온성을 느낄 수 있는 시그니처 아이템으로 올 겨울 하나 이상은 꼭 소지하셔야 되는 필수템입니다. 베이직한 자켓부터 모던한 패턴의 헤링본 코트까지 총 4가지 제품을 준비해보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지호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제가 첫 번째로 입은 제품은요, 민희마켓의 long classic tailored 코트인데요. 별다른 클로징 디테일이 없는 제품이어서 이렇게 활동하실 때 내추럴한 실루엣 연출이 가능하세요. 레몬 베이지 컬러가 특히나 고급스럽고 유니크해서 화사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얼굴빛을 더 살려줘요. 이렇게 상큼하고 유니크하지만 모던하고 또 세련된 느낌을 주는 옷입니다. 양 사이드 슬림 핏 디테일이 활동성을 높여주고요. 미세하게 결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터칭감으로 피부에 전혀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트렌드 관계없이 구매하시면 꾸준히 오래 입으실 제품입니다. 저는 이렇게 레몬 베이지 코트에 흰 티에 청바지를 코디했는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하면 남자친구, 썸남 다 저격입니다. 이번에는 블랙 컬러를 입어보았는데요. 이런 화사한 원피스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스탠다드한 핏의 코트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입은 제품은요, 디피더 S의 short tailored 자켓입니다. 여유있게 떨어지는 스탠다드한 핏으로 아웃핏 연출이 가능하고요. 체형 부담 없이 누구나 착용이 가능하세요. 양 사이드 아웃 포켓, bust 포켓으로 실용성을 up 시켰습니다. 겨울에 안에 패딩 조끼랑 같이 해서 입으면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입은 카멜 색상도 너무 예쁘지만 여기 이 친구가 입은 베이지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땐 두 가지 다 사시면 됩니다. 제가 세 번째로 입은 제품은요, 홍시마켓의 메카라 오버핏 스트랩 롱코트입니다. 체형 커버 가능한 자연스러운 아방한 오버핏으로 안에 두꺼운 니트를 매치하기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탈부착이 가능한 롱 스트랩입니다. 원단을 아끼지 않고 롱하게 제작되어서 보온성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소라 컬러의 코트는 어두운 겨울룩에 포인트 주기 너무너무 좋아요. 원단 자체는 힘있고 그렇게 무겁지 않은 편이에요. 둥근 카라 디자인으로 목폴라랑 같이 코디하시면 밋밋하지 않고 귀엽게 연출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입은 소라 컬러도 너무 예쁘지만 이렇게 무난한 베이지 컬러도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네 번째로 입은 제품은요, 예뻐민마켓의 메카라 하프코트입니다. 전체적으로 루즈한 핏으로 체형에 구애 없이 착용이 가능하시고요. 헤링본 패턴과 무지 패턴 two 타입으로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푸탁하게 힙을 가려주는 하프 기장으로 캐주얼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가 동시에 연출되어서 제가 입고 있는 헤링본 패턴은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주기 좋고요. 무지 패턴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코트는 미니스커트랑 매치하면 정말 정말 예뻐요. 네, 이렇게 총 4종의 핸드메이드 코트를 모두 다 보여드렸는데요. 겨울에 주구장창 패딩만 입기보다는 제가 입은 것처럼 자켓이나 코트로 데일리하게 코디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특별히 가격에도 신경을 썼으니까 아래 더보기란에서 상품 페이지를 꼭 확인해주세요. 이만 총총! <laughs> 나중에 또 만나요.